니케이 지수를 볼게요. 어, 니혼게이자이 신문사가 도쿄 증권거래소 상장사 중 유동성이 높은 이백이십오 개 주요 우량기업의 주가를 평균하여 산출한 일본의 대표 주가지수. 미국의 뭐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처럼 이렇게 일본 경제 건전성을 측정하는 벤치마크로 활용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종목은 그 도쿄 증권거래소 일부에 상장된 도요타, 소니, 소프트뱅크 주요 우량주 이백이십오 개 종목으로 구성된 연 이 회 구성을 검토한다. 아, 음, 그래서 도쿄 주롱, 도쿄 증권거래소의 토픽스와 함께 일본 증시 핵심 지수인데 수많은 파생 상품의 기초 자산으로 어, 이렇게 활용된다. 니케이 이십, 이백이십오. 그 다음에 이렇게 토픽스, 일본 증시 토픽스. 음, 상식으로 알아놓으면 좋으니까요. 일본 증시 토픽스, 일본 도쿄 증권거래소의 일부 시장에 어, 모든 주식 이천 개 이상을 대상으로 한 시가총액 가중 방식. 어, 니케이 이백이십오와 함께 일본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동향을 나타낸다. 우리나라의 코스피와 유사한 역할을 하는데요. 토픽스는 일본에서는 토픽스가 일본 증권거래소 일부 전체 시장을 대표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다라고. 현재는 네네네 이렇게 그 다음에 유럽의 유럽의 주가지수 지표가 유로 스톡스 오십, 유로화 십이 개, 유로존 내 오십 개 주요 블루칩 기업의 성과 추적 대표적인 지수. 오스트리아, 벨기에, 핀란드, 프랑스, 독일, 그리스, 아일랜드, 이탈리아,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포르투갈, 스페인 등의 기업이 포함된다는데요. 어, 에스티오엑스, 엑스엑스 유럽 육백, 스톡스 유럽 육백, 유럽 전역에 육백 개 주요 기업을 포함한 광범위한 지수, 유럽 시장 전체를 파악하는 데 유용하다. 에스피 유럽 삼백오십, 유럽 선진시장의 삼백오십 개 주요 기업을 대상으로 헤드라인 지수. 디에이엑스는 독일 주가지수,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권거래 상장된 사십 개 주요 기업으로 구성 독일 핵심 지수, 유럽에서 가장 면밀하게 추적되는 지수 하나로 꼽힌다. 그 다음에 에프티에스이 백, 런던 증권, 영국인데요. 영국 증권거래 상장된 시가총액 상위 백 개 기업의 주가지수, 영국의 대표적인 경제 지표.
네, 씨에이씨 사십 프랑스 주가 지수, 프랑스 파리 유로넥스트 거래소의 주요 사십 개 기업 주가를 나타낸 지수. 아이비이엑스 삼십오 스페인 주가 지수, 스페인 마드리드 증권거래 삼십오 개 주요 기업으로 구성된다. 에프티에스이 엠아이비 이탈리아 주가 지수, 이탈리아 증권거래소의 주요 지수이다. 에이이엑스 암스테르담 주가 지수인데요. 암스테르담 증권거래 가장 활발하게 거래되는 이십오 개 증권으로 이루어진 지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음, 홍콩, 홍콩, 홍콩 주가 지수를 볼게요. 어, 음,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알아놓으면 뭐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음, 이렇게 상식으로 알아놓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대표적인 것은 상해와 심천거래소를 아우르는 씨에스 천삼백, 씨에스엘 삼백 지수가 대표적이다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요. 음, 중국, 이게 중국에는 세 개의 거래소인데요. 본토의 상해 거래소와 심천 거래소 그리고 홍콩 거래소가 있는데, 그래서 상해 거래소, 심천 거래소, 홍천 거래소. 상해 거래소 중국을 대표하는 거래소인데 은행 및 국영기업 대형주 위주로 구성되어 중국의 나스닥이라 부르는데요. 과창판 이렇게, 어, 이렇게 심천거래소는 홍콩 대면과 인접해 있고요. 주로 지리적으로는 음, 주로 기술 중심의 중소형 기업들이 많이 상장돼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홍콩 거래소는 어, 항생, 항생지수, 항생, 항생지수, 에이치에스아이, 홍콩 H지수 같은 익숙한 지수, 홍콩 거래소 상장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다. 예, 글로벌 투자들의 접근성이 높습니다. 익숙하다는 거죠. 음. 우리에게 익숙한 코스피 이백은 한국 시장의 대표기업 이백 개를 모아 만든 지표인 것처럼 중국도 여러 가지 지수들이 존재한다. 항생 테크 지수, 항생 지수, 홍콩 지수, 홍콩 거래소는 홍콩 H 지수, 에이치에스, 어, 씨아이엘, L인가요? 항생 지수는 에이치아이에스, 예, 에이치에스씨이아이인가 본데요. 네네. 아, 항생지수, 에이치아이에스, 항생테크 지수가 있고요. 어, 심천거래소는 심천종합지수, 차이넥스, 차이넥스트 지수 이렇게 있고, 상해 종합지수는 스타 오십 지수, 뭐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그냥 알아놓으면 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상해 종합지수는 금융, 금융업의 비중이 높고요. 심천종합은 산업재 아이티 비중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씨에스아이 삼백은 상해 심천거래소 대표 종목 삼백 개로 구성, 중국 본토를 대표하는 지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스타 오백에서 가창판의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으로, 오백이 아니라 오십이네요. 네. 차이넥스트 어, 창업판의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종목으로 구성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홍콩 지수는 <clears throat> 홍콩 H, 에이치에스씨아이 홍콩 거래소에 상장된 중국 본토 기업 오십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다. 항생지수는 에이치에스아이, 그다음에 홍콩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중국 본토 기업이 아니어도 포함 가능하다. 아, 그 다음에 항생테크, 홍콩 거래소 tech, tech, 대형 테크 기업 삼십 개 종목으로 구성, 이렇게 해서 딥시크 등장 후에 가장 관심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게 엠에스씨아이 글로벌 투자자들의 벤치마크, 네, 차이나, 그 다음에 본토, 본토 및 홍콩 상장 주식 에이디알과 중국 주, 주식 전반을 커버한다. 이렇게 이게 이제 이런 지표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뭐 다 할 필요는 없죠. 다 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전 세계 주요한 데는 다 알아놔야 되는데요. 영국 그냥 상식적으로만 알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영국 주시장의 대표 지수는 에프티에스이인데요. 음, Financial Times Stock Exchange의 약어인데요. 이 주가 지수는 에스티, 에프티에스이 그룹이 관리하는데 이 파이낸셜 타임즈하고 런던 증권거래소 합작 투자한 기업이다. 현재는 독립기업인데 에스피, S, 에스티에스이 전 세계 자금의 흐름을 보려면 <clears throat> 자금의 흐름과 또 어떤 달러 대비 여러 통화들의 어떤 음, 강세 약세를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 세계 자금 흐름을 이를 통해서 간접적이나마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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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에프티에스이 백 인덱스 차트 이렇게 나와 있고, 런던 증권거래소 상장 백 대 기업의 시가총액, 시가총액 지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영국 이런 것을 구글을 찾아보시면요, 예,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구글을 보면 전 세계에서 보시면 구글 자료에 보면 코스피 지수가 우리나라 나오고요. 코스피 이백 선 이렇게 나오고, 어, 유에스 오백 주가 지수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유에스 오백이 있고 유에스 테크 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디에이엑스, 니케이 지수 이런 부분들이 있고, 미국 달러 지수 이런 부분. 미국 달러 지수는 이제 달러 대비에 여섯 개국인가 예, 통화하고 대비를 해서 달러가 강세인지 약세인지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인데요. 네네. 음, 사람들이 보통 위험하다라고 생각하면 달러를 편입을 합니다. 달러를 편입을 해서 미국 달러가 아주 완전히 붕괴되지 않는 이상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거래할 때 달러를 편입해서 하게 되죠. 주식에서 빠져서 달러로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달러로 갔다 자금이 뭐 국채를 사거나 아마 그랬겠죠. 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구글 보면 이런 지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시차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시간차, 시간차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쪽 자금이 빠졌으면 이쪽도 영향을 다 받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금의 흐름을 뭐 이쪽 나라의 주가 지수로 이것도 빠졌네, 그럼 우리나라도 그 다음 날 열린다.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는 게 왜 빠졌을까? 금리가 인상이 됐나? 그러면 전부 다 빠지죠. 금리가 인상이 되거나 아, 또 위험하다라고 해서 전쟁이 일어나거나 각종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위험이 증가한다 그러면 미국채 쪽으로 자금이 올려 주식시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빠져서 이렇게 그쪽으로 국채 쪽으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채권 쪽으로 들어가거나 그렇습니다. 자금이 널널할 때는 은행에서 자금 널널 이자가 좀 적다, 적게 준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금리가 이제 인하됐을 때, 인하됐을 때 이자를 적게 주죠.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주시장 이런 데로 채권 시장에 들어가죠. 또는 부동산 시장으로 가게 됩니다. 예금에서 빠지는 거죠. 예금의 어떤 이자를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안전하지만 좀 더 위험하지만 어, 은행 예금은 좀 안전하고 위험하지만 이게 주식은 좀 더 많은 수익을 노려서 수익 위험하지만 그 위험을 감수하고 수익, 어, 주식시장으로 가죠. 예, 저는 <laughs> 주식하지 말라고 하는데, 네네. 한꺼번에 순식간에 사라지신 주식보다 부동산이 낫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부동산도 이렇게 지역별로 틀리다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을 해야지 무인도 때 사면은 무인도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빠져나가는 도시에 이런 것은 근본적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살 사람이 있어야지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제주도다 그러면, 서울이다 그러면 전 세계에 알려졌다 그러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거래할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알려진 것과 알려지지 않은 것, 이 차이는 가격이 올라가, 올라가는가 안 올라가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전 세계 모든 사람의 제주도 부동산이다, 이렇게 서울 부동산이다 알려지면 그렇죠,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사는 사람이 많거나 파는 사람이 많거나 보다 많은 자본 참여자가 있게 되면 그 시장 규모가 커지게 되죠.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그런데요. 알려지느냐 안 알려지냐, 사람들이 익숙하느냐 안 하느냐. 익숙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종의 우량 종목일 수도 있어요. 네, 환금성이 좋기 때문에 뒤에 받쳐줄 사람들이 없다 그러면 이제 가격이 확 떨어지거나 거래 자체가 잘 안 되거나 거래가 한참 있다 되거나 환금성이 떨어지겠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